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사랑은 죽음보다 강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좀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예, 그림을 한번 보시고 어떤 나무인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나무인지 아십니까? 수국 아니십니다. 네.
조팝 아니다.
네.
조팝나무?
조팝나무 아닙니다.
아니, 아니에요.
네. 네. 자, 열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열매. 네, 이런 열매를 맺습니다.
아,
뭐라?
저기 잠깐.
네, 정답은 가막살나무입니다. 또는 가시나무라고도 하죠. 가막살나무, 네, 가막살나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가막살나무의 꽃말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제목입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라는 게 꽃말입니다. 여러분 잊지 않으시겠죠? 가막살나무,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라는 꽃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의 제목을 아가서에 있는 8장의 말씀으로, 8장 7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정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아가서 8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여러분, 이 도장은 이렇게 찍는 도장을 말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을 늘 마음에 품고 늘 하나님 팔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찬양이 있죠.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여러분, 도장을 딱 찍으면, 계약서에 찍으면 요동할 수 없습니다. 그 계약은 이미 성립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성령의 인치심을 받으라 라고 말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산다면 성령의 인치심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 인치심이 뭐죠, 여러분? 품종 개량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소에는 이렇게 빵 찍으면 이게 소 등급인데요. 이건 우리에게 성령의 인치심은 등급을 말하는 게 아니라 뭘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네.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의심하면요, 바람에 일려 요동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가서의 구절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라는 이 제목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모세 이야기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제목은 조금 제가 아가서에 있는 말씀과는 조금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지만, 또 하나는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라는 비교급을 사용하는 게 맞다라는 신학적 견해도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아가서에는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바꾸면 같이는 like죠. 그래서 뭐뭐처럼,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다. 그래서 사랑과 죽음을 동일시 여기는데요. 어떤 신학자들은 이것을 베러, 비교급과 같이 보아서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보면요, 죽음을 이기신 사랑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은 죽음을 이기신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죽음보다 강하다는 표현이 저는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모세의 이야기를 볼 때 출애굽기에 보면 갈대 상자가 나옵니다. 원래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제목을 테바 그리고 아크 이렇게 지려고 그랬거든요. 갈대 상자와 방주는 동의어입니다. 즉 오늘 우리가 나오고 있는 이 우리 본문에서 나오고 있는 테바, 이 갈대 상자는 방주, 아크라는 단어와 동일한 뜻이라는 거죠. 즉 방주 안에 있는 사람은 삽니다. 테바, 갈대 상자 안에 있는 모세는 삽니다. 여러분, 이 당시를 잘 알고 계시죠? 바로가 명령을 내립니다. 모든 태어나는 아이 중에서 남자, 사내 아이는 다 죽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모든 남자아이는 태어나는 순간 죽어야 되는 운명으로 태어납니다. 얼마나 불행한 인생입니까? 내가 태어나기로 태어났는데 죽어야 돼. 오늘 그 중에서 모세는 갈대 상자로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2장 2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뭐한 것을 보고 잘생긴 것을 보고. 제가 이 구절을 읽고 얼마나 마음에 이 번민이 있었는지, 내가 이때 태어났으면 난 죽었구나. 모세가 산 이유가 잘생긴 걸 보고 부모가 석 달 동안 숨겼대요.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석 달 동안 숨겼는데 이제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더 이상 이 아이를 키울 수 없다고 부모들이 판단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방법을 씁니까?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여러분, 이 역청이 뭐의 원료가 됩니까? 휘발유의 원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지역을 찾아가지고 미국에 있던 석유 개발자는 진짜 이 지역에 가서 석유를 채굴입니까? 채취라고 하죠. 네. 석유를 직접 진짜 해서 큰 부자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사실입니다. 성경은 진짜입니다. 그 말씀을 믿는 대로 여러분 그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갈대 상자를 그냥 띄우는 게 아닙니다. 역청과 나무진을 칠해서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부모가 이것을 성심성의껏 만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모가 이 갈대 상자를 만들 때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역청을 칠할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나무진을 칠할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여러분, 눈물로 칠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제발 이 아이를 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이가 애굽인을 만나서 죽임당하지 않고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자기는 이 아이를 갈대상자로 띄워보냈지만 물에 빠져 죽지 않는다 하더라도 애굽인이 발견했는데 애굽인 마음속에 히브리인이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 돼요. 안 그러면 누가 죽을 수 있어요? 자기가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죽여야 된다. 근데 애굽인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제발 이 아이를 키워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부모의 마음, 특별히 나일강에다가 띄우는 이 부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나일강가는요 악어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곳입니다. 아무리 역청을 칠하고 나무진을 발라서도 악어가 악어의 이빨로 확 하면 끝입니다. 하나님께 이 아이의 인생을 맡기는 겁니다. 사람에게 가기 이전에 악어의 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탐꾼 한 명을 보냅니다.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오늘 그의 누이 미리암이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도대체 어느 곳으로 또 내려가는가? 여러분, 갈대상자는 방향키가 없어요. 잘못하다가는 그냥 나일강 한복판에 그냥 쫙 광활한 곳에 그냥 떠내려가면 끝인 거예요. 이 나일강가에서 가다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이게 갈대상자가 가서 그 풀숲에 어딘가에 걸려야만 사람들에게 발각되어서 여러분 이 아이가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거예요. 키가 있다 없다? 없어요. 여러분, 노아 방주의 방주는 키가 있었습니까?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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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하나님께만 그의 인생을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그의 인생을 맡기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시는 방법이 가장 베스트예요. Best of best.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오는 시점과 갈대 상자가 만나는 이 시점, 사람이 계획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바로의 궁에서부터 이 나일강가의 어느 쪽에 있었는지, 이 공주가 어디에 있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거리를 다 하나님은 계산하고 계시고 바로의 공주에게 이미 마음에 작정하게 하셔서 여기는 갈대 상자를 만들고 있고 바로의 공주는 나갈 채비를 하고, 이 타이밍을 지금 누가 일하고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주님의 삶에 우리의 삶을 맡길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시녀가 나일강을 거닐 때 시녀가 가지고 옵니다. 시녀가 어떻게 할 수도 있죠? 모른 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공주가 봤는데 히브리인입니다. 시녀가 봤으면 히브리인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오늘 여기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여러분, 저는 이건 개인적인 제 추측입니다. 시녀들이 이 갈대상자에 뭐가 들었는 줄 알고 겁도 없이 왕족에게 갈대상자를 봤습니다, 이렇게 줄까요? 자기네들이 봤겠죠.
이 아이가 울었다는 소리가 성경에는 없지만 아이가 울었을 수도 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시녀들에게도 선택권이 있었습니다. 이걸 다시 강물에 띄울지 모른 채 하고, 아니면 그 자리에 둘지, 아니면 바로의 공주에게 갖다 줄지 결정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어요. 그런데 이 시녀들이 어떻게 합니까? 공주에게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이 공주도 선택할 권한이 있죠. 히브리인의 여봐라, 죽여라. 그런데 그 공주가 뭐라고 생각하죠? 바로의 딸이 그 아이를 돌보기로 생각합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들이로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키울 수 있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키울 수 있죠. 우리가 지지난주에 봤지만 가정위탁 사업을 그 아이를 받아들이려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야 그 아이를 몇 개월이라도 키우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바로의 딸이 갖게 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미리암이 가서 이야기합니다. 이야, 하나님의 타이밍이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타이밍에 행동할 줄 알아야 돼요. 때로는 우리가 행동해야 될 때 행동해야 할 줄로 행동해야 합니다. 미리암이 행동을 시작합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 히브리 여인 중에 유모를 내가 구해 올까요? 라고. 이 공주가 어떻게 하죠, 여러분? 허락합니다. 그리고 이 미리암은 자신의 엄마를 데리고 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모세는 자기 엄마를 엄마라고 부르지 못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얼마나 불행한 인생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편으로 보면 얼마나 행복한 인생입니까? 그 시대에 태어난 사내아이는 다 죽어야 되는데 자기는 갈대 상자에서 살아가는 은혜를 경험해요. 여러분, 이렇게 행복과 불행은 자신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안 좋은 면으로 계속 생각하면 나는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감사의 조건을 찾기 시작하면, 이야, 이건 하나님의 은혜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아크, 방주와 테바, 갈대상자가 같은 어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언약궤라는 단어가 성경에 나오는데요. 이 언약궤가 영어로는 이렇게 됩니다. Ark of Covenant, 즉 언약의 방주, 이런 얘기예요. 아크가 여기 또 한번 등장해요. 히브리어로는 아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궤도 같은 어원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언약궤 안에 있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갈대상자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방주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언약궤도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오늘날 교회를 구원의 방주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그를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래서 이사야 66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떠는 자를 주께서 돌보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모세는 자기 어머니가 비록 유모로서 자신의 젖을 먹이지만 이 유모로서 온 엄마는 이 아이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너는 히브리인이다. 자기 동족의 민족의 정체성을 심어줍니다. 너는 히브리인이다. 너는 그리스도인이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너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수아의 간증 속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기차를 타고 혼자 청주로 간 적이 있습니다. 제가 보냈습니다. 저희 아내는 애를 어떻게 혼자 보내요? 밀양에서 기차 태우고 안동에서 갈아탔는지 어디서 갈아타가지고 오근장역까지 가는 무궁화 열차를 3시간을 타고 할머니 집에 갔습니다. 제가 저희 어머니한테 전화했거든요. 얘 혼자 보냅니다. 이런 잘못을 해서 혼자 보냅니다. 혼자 울면서 가방을 메고 기차역에서, 기차 안에서 어떤 생각을 했을지는 본인 자신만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부모인데 우리 부모가 가혹하게 나를 혼자 내팽개칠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징계를 통해 깨닫고 돌아오라는 부모의 간절한 사랑의 메시지도 담겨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10절 말씀을 보면요, 모세가 건짐받았는데 꼭 여러분 누가 말하는 것 같은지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여러분, 누가 말씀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나님이 이덕영이를 세상 가운데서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셨다. 여러분, 나일강에 대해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나일강에는 악어떼뿐만 아니라 바다에 아주 이상한 식인 곤충들, 식인 곤충이죠. 식인 이런 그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기서 죽임당하지 않고 건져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살이 쉽지 않은 거 다 아시죠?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의 목소리, 또 나의 뜻대로 되지 않고 살아가는 이 삶의 터전이 얼마나 서바이벌이고 정글 같습니까? 그럼에도 누가 우리를 건지신다고요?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 안에 여러분의 삶을 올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갈대상자 안으로 들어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방주 안으로 들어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언약궤 안으로 들어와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합니다. 신랑은 사랑하는 신부를 위해 죽음같이 강한 사랑을 합니다. 죽음은 강합니다. 죽음 앞에서 어떤 권세자도 다 무릎을 꿇었습니다. 죽음을 부르면 부자도 가야 됩니다. 사랑은 이런 죽음처럼 권세도 돈도 다 아낌없이 희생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많은 돈을 희생해도 아깝지 않습니다. 암소가 사자를 이길 수 있는 때가 있다고 합니다. 사자가 송아지를 공격하면 암소는 물불을 가리지 않고 사자와 싸워서 이긴다고 합니다. 암소를 사자보다 강하게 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또한 죽음보다 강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반면 질투는 음부처럼 잔인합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요, 질투하지 않습니다. 무관심하죠. 그래서 여러분, 무관심이 제일 무서운 겁니다. 질투한다는 것은 사랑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신부가 사랑하는 신랑을 떠나 죄를 지었을 때 신랑의 그 사랑이 물거품되는 그 아픔을 신랑이 경험하면서 잔인해지게 되죠. 하나님의 사랑은 미지근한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악된 사람들을 죽이는 대신 자신의 아들을 때문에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증거. 세 번째로, 사랑은요, 사랑의 불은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가서 아까 말씀드린 8장 6절에서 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주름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고. 여러분, 아가서 8장 7절에 보면요, 많은 물이나 홍수가 나도 이 사랑의 불을 끌 수 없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환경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의 온 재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자 하더라도 사랑을 바꾸지 못합니다. 사랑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사랑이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분은 나는 부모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어, 그래서 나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게 힘들어 라고 말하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신 사람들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모님의 사랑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덮고 계시고 여러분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 27편 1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요, 저는 확신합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왔을 때 다윗을 부르지 않은 이유를 확신합니다. 시편 27편을 보면서 다윗이 별로 그렇게 부모에게 중요한 존재가 아니었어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사랑받지 않았다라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그러기에 자신의 아들을 내어 주기까지 하신 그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사랑이 충만한 사람이며 여러분은 그 충만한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충분히 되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런데 사단은 계속 얘기해. 너 사랑 못 받았잖아.
너 이런 아픔 있잖아. 너 이런 상처 있잖아. 네가 무슨 하나님을 사랑해. 네가 무슨 다른 사람을 사랑해. 여러분, 이 사단의 궤계에 넘어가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는데 말로는 알고 있고 생각은 알고 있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건 알고 있는데 정말 그 마음 안으로 받아들여져서 예수님이 나를 진짜 사랑하는구나, 자신의 생명을 주기까지 사랑하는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되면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그냥 형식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우리는 이전의 삶을 살았던 삶으로 그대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자신이 죽는 것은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이루어질 수만 있다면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는 그 고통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암소 이야기를 기억하시죠? 사자와 죽음을 맞대고 싸우는 엄마 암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그 어떤 부모보다도 우리를 더욱 사랑하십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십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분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부모님의 사랑보다 더 뛰어넘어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안에 있음을 믿으십시오. 인정하십시오. 마음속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아는 지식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래서 내가 그 아버지 앞에 나의 삶이 조금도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겠다고 오늘 헌신하며 다짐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